스마트한 운전자를 위한 자동차 용품 세 가지. 조절 가능한 다기능 듀얼 컵 거치대 확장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 덕분에 원하는 방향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카시트에 장착할 수 있어 음료수와 스낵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틴트 관련 화학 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네요. 차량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자동차 메모리 폼 목베개 보호 요추 등받이 쿠션입니다. 이 제품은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특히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장시간 운전 시에도 허리와 목을 효과적으로 지지해주어 피로를 덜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차량 내에서의 안락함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젤 시트 쿠션은 통기성 벌집 디자인으로 여름철에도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. 탭 소재로 제작되어 압력 완화 효과가 뛰어나며 특히 등과 꼬리뼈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가정이나 사무실, 휠체어와 자동차에서도 활용 가능해 실용성이 높습니다. 봄과 여름에 적합한 이 제품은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